내 몸에 휴식을 선물하는 시간, 나에게 새로운 감각을 선물하는 시간, 유챌. 오늘은 몸통을 깨워볼게요. 이번 설 연휴에 좀 길게 어딜 가시거나 차에 오래 앉아 있으신 분들은 또 몸통이 약간 뻑적지근하고 하죠. 앉아서도 할 수 있는 나의 몸통 풀어주는 루틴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앉아서 엉덩이가 좌우로 나란히 양쪽에 기울어지지 않도록 나란히 바닥에 닿게, 발바닥은요 바닥에 닿을 수 있게 해주시고요. 그러면 의자에 약간 끄트머리에 와서 앉으셔야 할 거예요. 좋아요. 그대로 두 손 가슴에 한번 둡니다. 이렇게 되지 않고 가슴을 열어서 오른쪽에서부터 회전을 할 거예요. 골반과 흉통 여기를 분리해서 회전시킨다. 흔들어 볼게요. 하나, 둘, 머리가 먼저 가지 않아요. 셋, 넷, 다섯. 이번에는 머리는 정면, 앞을 응시하고 몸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가볼까요? 이번에는 몸 따라 머리는 자연스럽게 같이. 하나, 둘, 옆구리 느껴요. 셋, 척추가 길게 늘어나요. 넷, 다섯. 정면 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날개 빼기 뒤로. 하나, 둘, 셋. 다시 두 손 가슴 열어서 오른쪽으로 회전. 그리고 머리가 오른쪽 어깨 너머로 가요. 5초 마시고 2초 멈췄다가 하 내쉬는 걸 5초, 2초 멈출게요. 가슴 움직임, 가슴 안 공간 느끼면서 제가 카운팅해요. 마셔요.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어깨 내리고 하나, 둘. 마셔요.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좀 더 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천천히. 반대로 회전. 척추 길게 늘려서 네 반대. 날개뼈 내려주고요. 가슴 공간 느끼며 마셔요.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마셔요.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천천히. 다시 날개뼈 일쓱 돌려줍니다. 자, 다시 회전시킬 거고요. 이번에는 오른손을 길게 뻗어서 오른쪽 어깨를 잡아주세요. 왼손은 허벅지에 놓고 그대로 회전. 그럼 옆구리도 좀 더 느껴지는 이 겨드랑이 주변 부위도 느껴질 거예요. 그대로 회전. 머리 오른쪽 어깨 너머로. 마셔요. 오른손으로는 이 어깨를 좀 더 끌어당겨 볼까요? 마셔요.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마셔요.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천천히 정면. 다시 반대 길게 늘려서 어깨 잡고 회전, 어깨 내리고 반대로 살짝 끌어서 잡아당겨줄게요. 왼쪽 어깨 너머로 마셔요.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마셔요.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더 회전. 셋, 넷, 다섯. 천천히 정면. 너무 잘했습니다. 골반 뒤로 배꼽 뒤로 등 둥글게. 가슴 중앙에서 좌우로 마셔요. 하, 내쉴 때 어깨 머리 좀 더 힘 빼요. 마셔요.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올라옵니다. 좋아요. 몸통 개운해지셨을까요? 오늘은 몸통, 골반과 흉통 분리해서 몸통을 즐겁게 개운하게 깨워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빛나게 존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고예요. 사랑합니다.